유월 십삼일 업데이트될 지티에이 파이브의 새로운 디엘씨 소식입니다. 일전에 공개됐던 이번 새 업데이트의 이름은 산안드레아스 용병으로 밝혀져 몇 장의 사진과 대략적인 컨셉트가 뉴스와이어에 올려진 적이 있습니다. 가장 큰 화두로 떠오르는 것은 바로 이 제트기 에프 삼십오를 모티프로 한 듯한 이 비행기의 티저를 보자 유저들은 탑건뽕에 취해 오줌을 싸지름과 동시에 아쿨라처럼 은신 기능이 있을 것이다, 히드라처럼 수직이 착륙이 될 것이다, 혹은 스트라이크 포스처럼 포장지만 잘생긴 병신 비행기일 것이다 추측이 난무했는데요. 뭐 하나는 확실해졌습니다. 새 비행체는 제트 엔진을 굽힐 수 있어 현실의 에프 삼십오처럼 수직이 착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트레일러상으로 봤을 때는 매우 빠를 것으로 예상되고 이 사진에서 보면 알 수 있도 캐논도 달 수 있는 것으로 보아 히드라를 박살낼 최고의 전투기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그동안 날벌레 같은 마법 빗자루에게 처맞는 게 일상인 로스산토스였는데 이런 어마어마한 기체의 미사일로 터져 죽는다면 최소한 억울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단연 이번 업데이트의 주인공이자 많은 유저들이 가장 기대하고 있는 전투기라 할 수 있죠. 또 어벤져, 본래도 사 인승 운영할 시 적수가 없는 최고의 기체였는데 락스타가 여기서 뇌절을 한 스푼 추가했습니다. 뉴스와이어의 사진을 보면 어벤져의 배딱지에 수상한 다연장 미사일이 보이는데요. 환공포증 유발하는 이 장치에서 엄청난 화력을 뿜어낼 것으로 예상하고 머신 건도 추가로 달 수 있으며 bullet hole과 같은 폭탄 투하 무장이 첨가될 예정입니다. 이는 모두 파일럿이 조정 가능하게 되어 아싸들에게 한 줄기 동아줄을 내려주게 됐습니다. 거기다가 격납고의 개인항공기처럼 저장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기존 어벤져는 그냥 신습 따까리용 병신 비행체였지만 이번 업데이트를 기해 새 임무의 허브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실내 사진을 보면 보다 다양한 기능이 추가됐고 그간 애물단지나 다름없었던 thruster를 수납할 수 있게 되며 새로운 사업의 기반이 되리라 예상해봅니다. 추가로 천혜고하나 다름없다 코나단의 무장이 첨가돼 강력한 화력을 갖추게 될 것이며 수상하게 생긴 프로펠러기도 추가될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보면 알겠지만 밀수작전처럼 비행기 위주의 업데이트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너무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화끈한 지상용 차량들도 대기 중이니까요. 우선 첫 장면에 나오는 이 두 차는 각각 건틀렛 헬파이어의 할링 버전, 그리고 미쯔비시 파제로를 모티프로 한 에스유브이입니다. 좌측의 차량은 베니즈 개조인지는 모르겠지만 할링 레이스에서 사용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우측의 차량은 뉴스와이어를 통해 먼저 공개되는데요. 랜드로버 디펜더처럼 생겨먹긴 했으나 C필러를 보면 미쯔비시를 모티프로 한 마이바츠의 로고가 붙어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건 확실하게 미쯔비시 파제로가 될 셈이죠. 그리고 뉴스와이어를 통해 공개된 또 다른 신차, 바로 닷지 데이토나 에스알티 컨셉트입니다. 특이하게 기존의 차저가 인폰테 듀크로 나온 데 반해 새 차저는 브라보도 마크를 달고 있어 버팔로의 새로운 전기차 베리에이션이 될 예정이고, 요즘 신차들 기본 사양은 이만희 테크까지 장착 가능합니다. 지티에이 파이브의 전기차는 그동안 많았지만 전기 머슬 카는 처음인데 과연 가장 상남자 같은 머슬 카 카테고리에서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마지막은 트로피 트럭입니다. 그동안 뼈대 앙상한 차체에 카울만 엎어놓아 영 존재감이 부족했는데요. 새로 개조 항목이 추가된 트로피 트럭은 짐칸을 내다버리고 녹슨 캐논 레벨처럼 다양한 개조 항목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이번 트레일러는 정말 폭발이 낭자합니다. 마이클 베이가 트랜스포머 관두고 락스타로 이직했나 싶을 정도인데요. 과연 트레일러만큼 화끈한 새 습격이나 사업이 나올 수 있을지 다음 주를 기대해봐야겠습니다.